당신의 혈당이 지금 이 순간에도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조용히 시작된 이 흔들림을 그대로 방치하면 어느 날 갑자기 눈이 침침해지고 발끝이 저리며 심장이 두근거리는 신호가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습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느껴지는 피로감이 점점 심해지고 식사량은 예전 그대로인데 허리둘레만 슬금슬금 늘어나며 매일 아침 측정하는 공복 혈당 수치가 어느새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한두 포인트 차이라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다가 나중엔 10포인트 이상 벌어져 있는 걸 발견하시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 이렇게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심각한 문제의 해결책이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다는 사실을요. 단 몇천 원이면 구할 수 있고 별도의 처방 없이도 가까운 약국에서 바로 살 수 있는 한 종류의 가루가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가루의 효과가 값비싼 건강기능식품 못지않게 혈당을 부드럽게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바로 차전자피 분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가루를 그저 변비에 좋은 식이섬유 정도로만 알고 계십니다. 약국에서 사셔도 변비 때문에 드시는 거구나 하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와 30년간 현장에서 축적한 경험을 보면 밤시간 혈당을 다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대로 사용하시면 아침 혈당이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내려앉습니다. 측정기 숫자를 보시면서 오늘은 또 얼마나 올랐을까 하는 걱정 대신 안도의 한숨을 내쉬시게 됩니다. 반대로 잘못 사용하시면 오히려 속이 막히고 더부룩해지면서 혈당 수치가 더욱 불안정해집니다. 좋다고 해서 무작정 드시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들기 전에 차전자피 가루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올바른 사용법과 주의해야 할 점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30년 동안 시니어 분들의 혈당 변화와 장내 환경을 함께 연구해온 박사 이건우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상담하면서 작은 습관 하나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을 직접 목격해 왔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법을 놓치시게 됩니다.
혈당 때문에 궁금하신 점이나 밤마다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 주변에서 오랫동안 혈당 때문에 마음고생하시던 분 중에 잊을 수 없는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제 지인이신 72세 박성희님인데요. 이분은 아침마다 측정하는 공복 혈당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불안해 하셨습니다. 어제는 112였는데 오늘은 115, 내일은 또 118, 이렇게 숫자가 오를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다고 해요. 그렇다고 식사를 무리하게 줄이신 건 아니었고요. 그저 저녁마다 밥을 조금 덜 드시는 정도로 나름대로 관리를 하고 계셨습니다. 주변에서 탄수화물을 줄이라고 하니까 밥 공기를 반으로 줄이신 거죠. 그런데 문제는 어느 날부터 시작됐습니다. 밤 9시쯤 되면 어김없이 출출함을 느끼셨거든요. 저녁을 적게 드셨으니 당연한 거였죠. 그때마다 몸에 좋다는 생각에 과일을 조금씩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사과 반쪽, 귤 두세 개, 포도 한 송이 이런 식으로요. 과일은 자연식품이니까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셨습니다. 처음엔 별 문제 없어 보였는데 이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아침 공복 혈당이 점점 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125를 넘기시더니 130에 가까워지는 날도 생겼습니다. 박성희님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며 한숨을 쉬셨습니다. 제가 그분께 한 가지 방법을 권해드렸습니다. 잠자리에 드시기 30분 전에 특별한 차전자피 분말과 물 한 컵을 천천히 잘 섞어서 드시고 저녁 이후에는 과일을 포함한 모든 간식 섭취를 완전히 멈추시자고요. 그리고 낮 동안에는 물을 조금 더 의식적으로 챙겨 마시도록 함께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점심 전에 한 잔, 오후 3시쯤 한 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시간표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박성희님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게 효과가 있겠어요 하시면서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구체적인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허사가 될 수 있어요. 한 달이 지난 뒤 박성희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목소리부터 밝으시더라고요. 아침에 눈을 뜰 때 느껴지던 그 무거움이 확연히 줄었다며 환하게 웃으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혈당 수치도 서서히 안정을 찾기 시작해서 다시 115 근처로 내려왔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밤에 출출함을 느끼지 않게 되셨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혈당을 흔드는 요소들과 이 가루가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밤에 밀가루로 만든 음식이나 달콤한 간식 그리고 과일을 드시면 장에서 당이 아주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낮 시간에는 우리 몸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들어온 당을 바로바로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밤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면서 대사 속도가 느려지는데 이때 당이 들어오면 처리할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결국 혈액 속에 당이 그대로 남아서 수치를 끌어올리는 거죠. 한국영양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밤 시간대에 당이 흡수되는 속도가 낮 시간보다 변동폭이 훨씬 더 컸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같은 양의 과일을 먹어도 밤에 드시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두세 배는 더 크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69세 김태호님의 경우를 말씀드리면요. 이분은 밤마다 과일 반 접시를 꼬박꼬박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생각에서였죠. 텔레비전을 보시면서 사과를 깎아 드시거나 방울토마토를 한 움큼 드시는 게 일상이셨습니다. 과일이 몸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아침 공복 혈당을 재보니 10 이상 높아지는 경험을 반복하셨습니다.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높지 하시면서 고개를 갸웃거리셨죠. 원인이 바로 밤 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 이후에는 당 함량이 높은 음식은 가능한 한 멈추시고 물만 드시는 방식으로 전환하시길 권해드렸습니다. 한 달 뒤 김태호님의 아침 혈당은 눈에 띄게 안정되셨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과일이 분명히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밤에 드시면 혈당을 자극하는 정도가 훨씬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밤에 느껴지는 출출함 때문에 무심코 간식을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장내의 보호막이 약해지면 혈당이 더욱 심하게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우리 장벽은 마치 체와 같습니다. 촘촘한 체는 큰 입자를 걸러내지만 성긴 체는 다 통과시키죠. 식이섬유가 부족하면 이 체가 성그러져서 섭취한 당이 장벽에서 여과 없이 그대로 빠르게 흡수됩니다.
유럽에서 진행된 식이섬유 연구를 보면 특정 종류의 수용성 섬유질이 당의 흡수 속도를 현저히 늦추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섬유질이 물과 만나 젤을 형성하면서 당 분자를 감싸 천천히 흡수되게 만드는 원리입니다. 제가 만났던 74세 박영미님은 하루 동안 드시는 식이섬유 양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아침엔 흰죽, 점심엔 국수, 저녁엔 흰쌀밥 이런 식으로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로 드셨거든요. 채소는 반찬으로 조금 곁들이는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식사 후마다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일이 반복됐죠. 식후 1시간 만에 180을 넘기시는 날도 있었습니다. 이런 분들께는 채소와 통곡물 그리고 콩류를 충분히 드시면서 수용성 섬유질 섭취를 늘려 장에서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만들어 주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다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갑자기 섬유질을 많이 드시면 배가 더부룩해지고 가스가 차면서 불편하실 수 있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조금씩 늘리시는 게 안전합니다. 하루에 식이섬유를 얼마나 드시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물 부족도 혈당을 들쑤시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장에서 섬유질이 제대로 작용하지 못합니다. 섬유질은 물을 만나야 부풀어 오르면서 젤을 형성하는데 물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장에서 딱딱하게 굳어버려 변비를 유발하고 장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노년층을 대상으로 진행한 수분 섭취 조사에서도 물 부족이 혈당 변동성과 밀접한 연관이 있음이 보고됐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이 1리터 미만인 분들은 충분히 드시는 분들보다 혈당 변동폭이 1.5배 이상 컸다고 합니다. 71세 이영준님의 사례를 들려드리면요. 이분은 평소에 물을 거의 안 드시는 편이셨습니다. 커피 한두 잔이 하루 수분 섭취의 전부였습니다. 물맛이 없다며 잘 안 드셨거든요. 그러다가 혈당 관리에 좋다는 얘기를 듣고 밤에 섬유질 가루를 드시기 시작하셨는데 오히려 속이 불편하고 답답함을 느끼셨습니다. 배가 빵빵해지면서 잠을 설치시는 날도 있었습니다. 섬유질이 충분한 수분 없이는 오히려 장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낮 동안 6잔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나눠서 마시는 습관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단 한 번에 많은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 속이 불편해지므로 조금씩 나누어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몇 컵 정도 드시나요? 식사 속도가 너무 빠를 때도 혈당이 급하게 올라갑니다. 음식을 빨리 먹으면 위에서 소화가 덜 된 상태로 한꺼번에 장으로 내려가면서 혈당이 확 튀어오르게 됩니다.
천천히 씹어 드시면 음식물이 잘게 부서지면서 위에서 충분히 처리된 후 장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면 당 흡수가 훨씬 완만해집니다. 국내에서 진행된 식사속도 연구에서도 천천히 먹는 사람들의 식후 혈당 수치가 훨씬 더 안정적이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15분 이상 식사하신 분들과 10분 이내에 끝내신 분들을 비교했더니 식후 혈당 차이가 평균 20포인트 이상 났다고 합니다. 66세 장선미님은 10분 만에 식사를 끝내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바쁘게 사셨던 분이라 식사도 빨리 해치우는 게 몸에 배어 있으셨죠. 밥 한 공기를 뚝딱 비우시고 바로 일어나시는 게 일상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습관 때문에 혈당 수치가 계속해서 요동쳤습니다. 식후마다 160을 넘기시니 불안하셨죠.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식사를 시작하고 처음 5분 동안은 채소를 먼저 꼭꼭 씹어가며 천천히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한 입에 30번 이상 씹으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답답하셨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익숙해지셨습니다. 씹는 횟수를 늘리면 포만감이 빨리 느껴져서 자연스럽게 식사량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선미님은 두 달 뒤 식후 혈당이 140 아래로 안정되셨습니다. 평소에 식사 시간을 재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잠들기 직전에 드시는 잘못된 간식도 혈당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특히 빵과 과일 그리고 과자류는 바로 혈당을 자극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화 흡수가 빨라서 섭취 후 30분 이내에 혈당을 끌어올립니다. 잠자는 동안에는 이 당을 사용할 일이 없으니 그대로 혈액 속에 머물다가 다음날 아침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일본에서 노년층을 대상으로 진행한 야식 연구에서도 탄수화물 위주의 야식이 다음날 아침 혈당을 높이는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밤 9시 이후에 탄수화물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아침 공복 혈당이 평균 12포인트 높았다고 합니다. 75세 정미자님은 밤마다 과자 한 줌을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시면서 입이 심심하다며 무심코 손이 가셨던 겁니다. 한 줌이 두 줌이 되고 봉지를 비우시는 날도 있었습니다. 이 습관 때문에 아침 혈당 수치가 매번 높게 나왔습니다. 130을 넘기시는 게 일상이 되셨죠. 야식은 끊으시고 대신 따뜻한 물이나 카페인 없는 허브티로 대체하시길 권해드렸습니다. 입이 심심하실 때는 따뜻한 물을 천천히 홀짝이시면 포만감도 느껴지고 입도 달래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래된 습관은 하루아침에 끊기 어려우니 천천히 줄여나가셔야 성공률이 높다는 겁니다. 첫 주는 양을 반으로 줄이시고 둘째 주는 또 반으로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혹시 밤에 드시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이제 이 모든 요소와 연결되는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차전자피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전자피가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가루는 수용성 섬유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물과 만나면 부드러운 젤 형태를 형성합니다. 마치 젤리처럼 말랑말랑해지는 거죠. 이 젤이 장에서 당의 흡수를 천천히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물과 섞이면서 당 분자를 감싸 한꺼번에 흡수되는 걸 막아줍니다. 그래서 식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걸 방지하고 완만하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이게 바로 혈당 안정의 비밀입니다. 그런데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물 없이 가루만 드시면 오히려 장에서 굳어버려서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루가 장내 수분을 빨아들이면서 딱딱하게 뭉쳐버리는 겁니다. 올바른 방법은 반 작은 숟가락 정도의 차전자피 가루를 큰 컵에 담긴 물 250ml 정도에 충분히 저어서 드시는 겁니다. 저으실 때 덩어리가 없이 완전히 풀어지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섬유질 가루를 드실 때 물을 얼마나 함께 드셨나요? 사용하시는 시점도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속이 더부룩해져서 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가루가 장에서 팽창하면서 포만감을 주는데 이게 잠자리에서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잠드시기 직전보다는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정리를 마치신 후에 물 한 컵과 함께 차전자피 가루를 잘 섞어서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급하게 들이키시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5분에서 10분 정도에 걸쳐 홀짝홀짝 드시면 장에 부담이 덜 갑니다. 70세 최영숙님은 처음에 잠들기 10분 전에 급하게 드셨다가 밤새 속이 불편하셨습니다. 시간을 30분 전으로 앞당기시고 천천히 드시니까 그런 불편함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몇 시쯤 잠자리에 드시나요? 앞서도 강조해 드렸지만 물 섭취가 정말 핵심입니다. 이 가루는 몸의 수분을 끌어당기면서 작용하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낮 동안 물을 거의 안 마신 분이 밤에 이 차전자피 가루를 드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장에서 수분을 빼앗기면서 변비가 생기거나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아침 식사 후 한 잔, 점심 전에 한 잔, 점심 후에 한 잔, 오후 3시쯤 한 잔, 저녁 전에 한 잔 이런 식으로 나눠서 물을 꾸준히 챙겨 마셔야 밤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총 6잔에서 8잔 정도면 충분합니다. 68세 윤재호님은 물 마시는 시간표를 냉장고에 붙여 놓으시고 마실 때마다 체크하시는 방법으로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한 달 만에 자연스럽게 물 마시는 게 몸에 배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물 마시는 일정표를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녁 식단과 함께 조합하시면 효과가 훨씬 더 커집니다. 섬유질이 먼저 장에 자리를 잡으면 이후에 들어오는 당이 천천히 흡수되거든요. 이미 젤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음식물이 들어오면 당 흡수가 더 완만해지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탄수화물을 먼저 드시면 차전자피피의 효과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미 당이 빠르게 흡수되기 시작한 뒤에 섬유질이 들어가면 늦은 거죠. 저녁 식사 때 채소를 가장 먼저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을 드신 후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순서를 지키시면 좋습니다. 나물이나 샐러드를 먼저 충분히 드시고 생선이나 두부를 드신 다음 밥을 드시는 겁니다. 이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73세 김순자님은 이 순서를 지키시면서 식후 혈당이 평균 15포인트 낮아지셨습니다. 여러분의 평소 식사 순서는 어떠신가요? 장기적으로 사용하시는 리듬을 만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혈당 안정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루 이틀 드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2주에서 한 달은 꾸준히 드셔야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갑자기 양을 늘리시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2일에서 3일에 한 번 정도로 시작하시고요. 불편감이 없으시면 매일 저녁으로 천천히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시는 거죠. 77세 이정희님은 처음 일주일은 이틀에 한 번, 둘째 주부터는 매일 드시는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리셨습니다. 한 달 반 뒤 아침 공복 혈당이 125에서 112로 떨어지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건강 습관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차전자피 가루를 드신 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집안을 천천히 걸어 다니시면 더 좋습니다. 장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가루가 더 잘 작용하게 됩니다. 10분에서 15분 정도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 충분합니다. 또한 처음 사용하실 때는 대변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딱딱해지거나 불편하시면 물 섭취량을 늘리시거나 가루 양을 조금 줄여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반대로 너무 묽어지면 양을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서 조절해 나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몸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전체 내용을 정리하면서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단 하나의 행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혈당을 올리는 음식들과 잘못된 밤 습관 때문에 수치가 흔들리는 것이고요. 반대로 차전자피 가루를 올바르게 활용하시면 장에서 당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아침 혈당이 안정을 찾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가루를 그저 변비에 좋은 것 정도로만 알고 지나치시지만요. 실제로는 장에서 보호막을 만들어 혈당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오늘 당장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30분 전에 물 한 컵과 차전자피 가루 반 작은 숟가락을 천천히 잘 섞어서 드셔보세요. 급하게 들이키시지 마시고 5분에서 10분에 걸쳐 천천히 홀짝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낮 동안에는 의식적으로 물을 충분히 챙겨 마시는 겁니다. 아침에 한 잔, 점심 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또한 저녁 이후에는 과일이나 간식을 드시지 마시고 배가 출출하시면 따뜻한 물로 대신하세요. 단 2주만 꾸준히 해보셔도 몸이 달라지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준비도 필요 없습니다. 약국에서 몇천 원이면 구하실 수 있는 차전자피 가루와 물 한 컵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혈당을 관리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고민이신가요? 아침 공복 혈당이 문제인지 아니면 식후 급상승이 걱정되시는지 또는 밤에 느껴지는 출출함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겠는지요? 혹시 약국에서 이런 가루를 사려고 했는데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모르시겠는지요? 아니면 이미 드시고 계신데 효과를 못 느끼시는 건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밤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